보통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코로나 백신 1차 접종 때에는 증상이 심하게 나타났다가도 2차 접종 때에는 그냥 가볍게 다 넘어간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경험한 것과 또 텔레비전 뉴스를 보면서 2차 접종 후에 바로 사망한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실을 알고 저는 1차 접종 때와 마찬가지로 만반의 준비를 다 했습니다. 2차 접종 그 일주일 기간에 잡혀있던 중요한 약속을 전부 다 취소하고 일주일 동안은 집에만 머물러 있기로 그렇게 작정을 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2차 접종 때는 주사바늘 빼자마자 제가 통증과 함께 띵띵하게 부어오르는 그런 빡빡한 느낌을 느끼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접종 부위가 표면적으로 벌겋게 부풀어 오르고 색깔이 나타나는 것은 3일 후에 나타나더라고요. 그리고 1차 때 경험하지 못했던 어지러움과 메스꺼움도 같이 경험했거든요. 그러니까 통증하고 접종 부위 부풀어 오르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머리가 멍 때리는 그런 증상은 똑같았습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3일 동안은 계속해서 침대에서 뒹굴었습니다. 이렇게 1차와 2차 접종에서 평생 제가 경험해보지 못했던 아주 기분 나쁜 통증을 경험하게 되면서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2차로 코로나 백신 접종에 종지부를 찍을 생각입니다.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아주 싱싱한 배추에 굵은 소금을 마구마구 뿌려서 숨이 죽어서 축 처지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제 몸속에 진이 다 빠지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2차 접종 완료하고 난 후에도 조심을 하시고 신중을 기하시기를 바라고요. 2차 접종 후에 나타난 부기에도 저는 1차 접종 때와 마찬가지로 파스를 이틀 동안 붙였습니다. 그래서 가라앉혔고요. 통증이 심하신 분들은 꼭 타이레놀이 아니라도 됩니다. 진통제 성분이 아세트아미노펜이 들어갔으면 다 되는 거니까 통증을 참지 마시고 즉시 약을 복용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